웬일인가 내 형제여, 주님 믿다가 죄값으로 지옥 형벌 너도 받겠구나. 웬일인가 내 형제여, 마귀만 따르다 저 마귀 지옥 갈 때에 너도 가겠구나. 웬일인가 내 형제여, 재물만 취하다 세상 물질 불탈 때에 너도 타겠구나. 웬일인가 내 형제여, 죄악에 매여서 한없이 고생하는가, 참 못 보겠구나. 사랑하는 내 동포여, 주께로 나오라. 십자가에 못 박힌 주 너를 사랑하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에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명년 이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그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어제 새벽 시간까지 우리는 로마서 팔 장의 위대한 승리의 찬가를 함께 불렀습니다. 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이 얼마나 벅차고 감격스러운 선포입니까? 우리의 구원이 얼마나 안전하고 확실한지 알려주는 최고의 위로이자 확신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구 장으로 넘어오자마자 분위기가 완전히 바뀝니다. 승리의 환호성은 사라지고 깊은 탄식과 슬픔이 그 자리를 대신합니다. 일 절과 이 절에서 사도 바울은 자신의 마음에 큰 근심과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다라고 고백합니다. 과연 무엇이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확신에 찼던 사도 바울을 이토록 깊은 슬픔에 빠지게 만든 것일까요? 그 고통의 이유는 바로 자신의 동족 이스라엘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로마서 구 장은 어쩌면 성경에서 가장 어렵고 민감한 질문 중 하나를 다루고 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의 구원 문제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그 모든 특별한 선택과 언약을 받은 민족이 정작 그 언약의 성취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하고 거부할 수 있었던 것일까? 더 나아가 이는 마치 하나님의 약속이 실패한 것처럼 보일 수 있는 아주 심각한 신앙의 질문이기도 하지요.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수도 있는 문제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사도 바울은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가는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일 절과 삼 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스라엘에 대한 마음을 드러냅니다. 사도 바울은 깊은 탄식으로 시작합니다. 그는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큰 근심과 그치지 않는 고통을 이야기합니다. 이 말이 단순한 감정 표현이 아님을 증명하기 위해 바울은 일 절에서 마치 법정에 선 증인처럼 세 명의 증인을 내세웁니다. 바로 그리스도와 자신의 양심 그리고 성령님입니다. 그는 지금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자신의 아픔이 얼마나 진실된 것인지를 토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그 어떤 고난도 이겨냈던 바울을 이토록 고통스럽게 만들었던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의 동족 이스라엘의 구원 문제였습니다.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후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쳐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살아왔습니다. 이 때문에 어떤 이들은 그가 자기 민족을 버리고 이방인에게만 붙었다라고 비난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심장은 여전히 자신의 동족을 향해 뜨겁게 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삼 절에서 우리는 그 사랑의 무게가 얼마나 엄청난지를 보여주는 성경에서 가장 심각한 고백 중 하나를 마주하게 됩니다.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참으로 처절한 고백입니다. 바로 직전까지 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외쳤던 바울입니다. 그에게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는 것은 영원한 사망이자 가장 끔찍한 저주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는 자신의 동족 구원을 위해서라면 차라리 그 저주를 내가 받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습은 마치 시내산에서 금송아지를 섬긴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제 이름을 지워버려 주십시오라고 간청했던 모세의 마음과도 같습니다. 이와 같이 바울은 자기 민족을 향해 진심이었습니다. 바울이 이토록 가슴 아파했던 이유는 이스라엘이 구원에서 멀어졌기 때문입니다. 그의 애끓는 마음은 우리로 하여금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게 합니다. 도대체 이스라엘이 누구이기에 하나님의 가장 큰 축복의 통로이자 동시에 사도 바울에게는 가장 큰 고통의 원인이 되었던 것일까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무엇입니까? 야곱이 얍복 강가에서 밤새도록 하나님과 씨름한 후에 얻은 이름, 바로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고 하는 영광의 이름 아닙니까? 그 이름 자체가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를 상징합니다. 바울은 이제 그 특별한 관계 속에 주어진 비교할 수 없는 특권을 하나씩 펼쳐 보입니다. 먼저 하나님과 이스라엘 관계가 특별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향해 너는 내 아들, 내 장자다라고 선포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영광이 그들 가운데 머물렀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었던 깨트릴 수 없는 언약으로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 주셨습니다.
또한 이스라엘의 삶이 특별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거룩한 율법을 주셨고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고 교제하는지를 알려주는 제사를 허락하였습니다. 온 세상이 헛단, 헛된 우상을 섬기며 방황할 때 그들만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법을 알고 그분의 뜻을 따라 살아갈 기회를 얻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역사가 특별했습니다. 그들에게는 메시아에 대한 수많은 약속들이 주어졌고 믿음의 조상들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특권의 정점에 인류 역사의 하이라이트가 있었습니다. 오 절 하반부입니다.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온 인류의 구원자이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이스라엘 혈통을 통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이 얼마나 놀랍고 영광스러운 특권입니까? 이 모든 것은 온 세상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 속에서 이스라엘에게 맡겨진 영광스러운 사명이요 역할이었습니다. 이 엄청난 축복의 목록을 보고 나니 이제 바울의 마음이 조금 이해가 됩니다. 이 모든 것을 받고도 그 정점이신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한 동족을 바라보는 그의 마음이 얼마나 찢어지게 아팠는지 말입니다. 하지만 바로 여기서 가장 중요한 질문이 생겨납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특권을 가졌다고 해서 자동으로 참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인가? 이 질문에 대해 육 절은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라고 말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바울은 지금 두 종류의 이스라엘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눈에 보이는 혈통적 이스라엘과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참 이스라엘입니다. 당시 유대인에게는 너무나도 당연한 확실한 공식이 있었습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후손이야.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지. 이것은 그들의 자부심이자 정체성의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바로 그 자부심의 한가운데 찬물을 끼얹으며 그 공식이 항상 맞는 것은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사실 이스라엘 역사 자체가 그것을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언약받은 출애굽 일 세대가 모두 약속의 땅에 들어갔습니까? 아니지요. 다윗의 왕위를 약속받았지만 그 후손들이 모두 왕위를 지켰습니까? 아닙니다. 혈통이나 언약을 받았다는 사실 자체가 구원을 자동으로 보장해 주지는 않습니다. 바울은 이 사실을 증명하기 위해 그들이 가장 존경하는 조상 아브라함의 가정으로 우리를 데려갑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아들 둘이 있었죠. 먼저 태어난 아들 이스마엘, 그리고 나중에 태어난 아들 이삭입니다. 인간적인 혈통의 원리로만 본다면 당연히 첫째 아들인 이스마엘이 약속을 이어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는 분명 아브라함의 자녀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이라고 하십니까? 칠 절 하반절입니다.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내 씨라 불리리라. 하나님은 인간의 방법으로 태어난 이스마엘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기적적인 약속을 통해 태어날 이삭을 통해 그의 후손을 세우시겠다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자녀는 육신의 혈통을 따라 자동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약속과 그 약속을 믿는 믿음에 달려 있다라는 것입니다. 참 이스라엘은 나는 누구의 자손이다 라고 혈통을 자랑하는 사람이 아니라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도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받는 사람들입니다. 그 다음 때로 넘어가 볼까요? 에서와 야곱은 이삭의 쌍둥이 아들이었죠. 그런데 바울은 여기서 우리의 모든 생각을 멈추게 하는 결정적 한마디를 덧붙입니다. 십일 절입니다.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그들이 착한 일을 할 수도 나쁜 일을 할 수도 없었던 때, 즉 인간의 자격, 행위, 공로가 단 일 퍼센트도 개입할 수 없었던 바로 그때에 하나님의 선택이 이루어졌습니다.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당시의 상식과 문화를 뒤집어 엎는 하나님의 선언이었습니다. 장자의 특권을 가진 에서가 아니라 동생인 야곱을 선택하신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이렇게 하셨을까요? 십일 절은 그 이유를 분명하게 밝힙니다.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심이라. 쉽게 말해 구원의 계획이 우리의 잘남과 못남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 한 분의 주권적인 뜻과 은혜로운 부르심에 달려있음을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여기에는 내가 남보다 뛰어나서, 내가 이런 자격이 있어서라는 인간의 그 어떤 자랑이나 교만도 끼어들 틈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선택은 불공평한 편애였을까요? 야곱만 구원하고 에서는 버리기 위한 차별이었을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 전체를 통해 볼 때 하나님의 선택은 언제나 사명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세상으로부터 분리되어 자신들만의 천국을 누리기 위해 선택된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을 위해 선택된 것이지요. 그들은 온 세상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제사장 나라의 역할을 감당하도록 부르심을 받은 축복의 통로였습니다. 결국 참 이스라엘이란 자신의 행위나 혈통을 내세우는 자가 아니라 아무 자격 없는 자신을 불러주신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 앞에 그저 엎드리는 자입니다. 그리고 그 부르심에 순종하여 나를 통해 세상이 하나님을 알게 되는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바로 이것이 오늘 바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참된 이스라엘의 모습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사도 바울의 깊은 눈물에서 시작하여 이스라엘의 눈부신 특권을 지나 참 이스라엘은 누구인가 라고 하는 중요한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그리고 바울은 답하지요. 참된 하나님의 백성은 혈통이나 전통 혹은 나의 어떤 행위나 자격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고요. 참 이스라엘은 아브라함의 피가 흐르기 때문이 아니라 불가능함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던 이삭과 같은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참 이스라엘은 자신의 형보다 나아서가 아니라 아무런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부름받았음을 아는 야곱과 같은 사람인 것입니다. 이제 이 질문을 우리 자신에게 던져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무엇을 근거로 하나님의 자녀라 확신하고 있습니까?
혹시 나는 모태신앙이니까, 우리 가문은 대대로 믿음의 가문이니까 라는 혈통적 이스라엘의 자부심에 기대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은 나는 교회에서 직분을 맡았으니까, 나는 십일조도 잘하고 봉사도 열심히 하니까 라는 나의 행위를 은근히 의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나를 불러주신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 앞에 엎드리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그 부르심에 나만을 위한 특권이 아니라 아직 주를 알지 못하는 세상을 향한 축복의 통로라는 사명을 기억하라고 말씀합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 나의 자랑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붙드는 참 이스라엘로, 그리고 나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시는 광주벧엘교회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참된 하나님의 백성이 누구인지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혈통이나 행위가 아닌 오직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과 조건 없는 은혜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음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주님, 때로 교회에 오래 다녔다는 사실을, 믿는 가정에서 태어났다는 것을, 나의 열심과 봉사를 은연중에 자랑하며 영적인 교만에 빠져 있었음을 회개합니다. 자격 없는 우리를 불러주신 그 첫 은혜를 잊고 살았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의 모든 자랑을 내려놓고 오직 주님의 은혜 앞에 엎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이 나만을 위한 특권이 아니라 세상을 향한 사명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이웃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계속해서 더 깊은 묵상과 기도로 이어가시기를 바랍니다.